나무의 결을 따라 시선이 머무는 순간 자연의 숨결이 손끝으로 전해집니다. 햇살이 스치는 외벽과 창, 그 안에 따스함이 공간을 채웁니다. 이 집은 하루의 시작과 끝을 담아내는 특별한 공간입니다. 이 작은 집은 크기나 규모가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의미와 세심함으로 이야기합니다. 어떤 풍경이 창을 통해 들어올지, 시선은 어디를 향할지, 모든 디테일은 신중한 고민과 정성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재료는 따뜻함과 단단함을 담아 선택되었습니다. 창을 통해 들어오는 자연은 공간의 생기를 더하고 그 조화는 일상을 특별한 순간으로 바꿔줍니다. 집을 짓는다는 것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하나의 이야기를 담는 일입니다. 재료를 고르고 모서리를 다듬으며 공간을 만들어가는 모든 과정에 삶의 온기와 사람을 향한 마음이 깃들어 있습니다. 완성된 집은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는 무대입니다. 그곳은 소소한 순간을 기록하며 고요한 쉼과 여유를 선사합니다. 아크소노는 언제나 돌아올 수 있는 안식처입니다. 소박하지만 진솔하고 작지만 충분한 공간. 여기서 당신의 이야기가 시작되고 새로운 가능성이 펼쳐집니다. 이 집은 단순한 건축물이 아닙니다. 보나하우징의 정성과 시간이 스며든 당신의 하루와 이야기를 품는 특별한 쉼터입니다.